안녕하세요. 블루베어입니다. 보킴이라는 이름도 사용하고 있고 블루베어라는 예명도 사용하고 있어요. 어, 제가 오늘 수업할, 제가 전체적으로 수업할 내용은 그림을 완전 기초자들이 어, 그림을 이렇게 그리는구나 라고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두 번째 목표는 어, 이렇게 그렸더니 조금 있어 보이네 라고 하는 거, 그렇게 두 가지를 목표로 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강의에서 짚고 넘어갈 거, 아, 얘기할 것은 같은 그림을 그리더라도 그럴싸하게 보이는 법을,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그 프로크리에이트에서 플러스 버튼을 여기 우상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그 다음에 이 플러스 버튼 또 누르시고 신규 보드 하나 만들어야죠. 보드 하나 만들고 저는 디피아이를 삼백 디피아이를 권장을 해요. 웹에서는 보통 칠십이 디피아이를 쓰는데 삼백 디피아이는 출력용이거든요. 근데 내가 그린 그림이, 어, 언제든 어떻게 쓰일지 모르니까 미래를 위해서 삼백 디피아이 큰, 큰 사이즈로 작업을 하고, 뭐 작은 그것을 축소하는 거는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 그래서 저는 삼백 디피아이로 작업하시기를 권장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어, 에스엔에스의 기본 폼들이 정사각형을 기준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특히 인스타를 하시는 분들은 정사각형에 매우 익숙해져 있죠. 그래서 정사각형, 그리고 사이즈는 너무 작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보드를 축소해서 그리면 작게 그릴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크게, 왜, 이것도 왜냐하면 나중에 혹시 모를 출력을 위해서입니다. 근데 이 내, 나는 뭐 출력이고 뭐고 신경 쓰지 않을 거야 라고 하시면 뭐 편하게 하셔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이거 하나 기억을 해놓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언젠가 쓸 수 있다. 쓸 수 있게 하려면 일단 큰 게 좋다. 그래서 Create 버튼 누를게요. 사실 저는 아까 Create 버튼을 누르고 빈 artwork가 있었어요. 그, 그리고 artwork에는 이렇게 이름을 클릭하면요. 아까 여기 이름을 클릭하면 여기에 내가 이름을 작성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름을 꼭 작성을 해주시는 버릇을 들이는 게 좋아요. 하다못해 날짜라도. 안 그러면 내가 아 이거 그 파일 정리 같은 거죠. 네. 그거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은 그래서 있어 보이게 그리는 방법, 그리고 그 중에 그림을 크게 어떻게 그리느냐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할게요. 글씨 미안해요. 손에 힘을 빼고 쓰다 보니까 선.
그 다음에 면. 이렇게 그림이 크게 두 개가 있죠. 선으로 그리는 그림은 우리가 만약에 사과를 그린다고 치면은 사과 선으로 그렸어요. 그 다음에 면으로 그린다고 치면은 이게 브러쉬가 커야겠죠. 이렇게 돼서 이렇게 있었어요. 이거는 면이죠. 어, 이게 어떻게 면이냐고요? 여기 그럼 빛을 좀 줘볼까? 그럼 면이 되겠죠. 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선도, 선은 그, 그 중에서 두 가지로 나뉘어요. 일 번, 선. 끝이 닿는. 반대, 닿지 않는. 이게 끝이 닿는다는 게 무슨 소리냐면 원을 그린다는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끝이 만나는. 그리고 지금 이거는 끝이 안 만났죠? 끝이 닿지 않는. 닿지 않는을 조금 더 발전시키면은 막 날리는 선이라고 해요. 근데 이게 날리는 선이 나쁜 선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보통 무슨 선을 날리지 마라, 뭐 끝까지 천천히 해라 라는 얘기를 많이, 만약에 미술 내가 어릴 때 조금 배웠다 하시는 분들은 많이 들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날리는 선이 나쁘지 않아요. 내가, 음, 어떤 걸 그리면 좋을까? 어, 만약에 내가 꽃을 그린다고 칠게요. 이런 형태가 됐어요. 날려서 그리잖아요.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건 붙여, 붙여서 그린 거고, 이것도 붙여서 그린 거죠. 선이 다 있고 이거는 선이 닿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이게 느낌이, 이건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이, 이게 맞다 틀리다고 할 수 있는 영역이 없어요. 그림은 특히. 그런데 초보자가 그 있어 보이게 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선을 맞닿게 그리는 방법이에요. 캔슬. 네. 맞닿게 그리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맞닿는 연습을 할 거예요.
동그라미, 네모. 만약에 동그라미 이렇게 그렸어. 여기가 안 닿을 것 같아. 그럼 이렇게 끌어오세요. 상관없어요. 그냥 연습, 습관을 들이면 돼요. 그리고 프로크리에이트는 좀 재밌는 기능, 기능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그렸다? 그래서 꾹 누르고 있으면 지들이 알아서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거든요. 이걸 쓰셔도 좋고 안 쓰셔도 좋아요. 어쨌든 안 닿으면 안 닿아요. 하지만 나는 닿을 거니까 끝까지. 이걸 닿게 만든다는 것은 내가 이 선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작게도 해보시고, 작은 건 쉬워요. 크게도 해보세요. 그게 오늘 여러분들이 할 일입니다. 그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